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이랑 도범 큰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Boston까지의 한자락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연의 소리가 화엄 산림의 법음이라. 어제 내린 눈이 한낮 볕에 서서히 녹아내리다 황혼역부터는 눈 녹은 물이 얼기 시작했습니다. 나뭇가지며 청솔잎 하나하나에 맺혀 흐르던 작은 물방울이 밤사이에 수정 같은 고드름으로 수없이 매달렸습니다. 산바람 소리와 함께 크고 작은 고드름들이 서로 맞부딪히는 자연의 화음이 어찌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비교되겠습니까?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동녘 하늘에 아침이 밝아오면 그 붉은 태양빛이 정상부터 비춰주며 차츰 산숲 전체에 햇살이 퍼집니다. 이때 나뭇가지와 솔잎 하나하나에 매달린 물방울, 고드름 사이로 햇살이 투영되면서 반사되는 칠보빛 섬광은 찬란하다 못해 황홀합니다. 마침 방선 시간이라서 고드름 부딪히는 소리를 듣고자 조용조용히 울창한 솔밭길을 걷다가 발길이 멎었습니다. 희양산 골짜기에서 산메아리로 되울려오는 신비로운 자연의 소리가 단순하게 고드름 부딪히는 소리와 솔바람 소리뿐이겠습니까? 꽁꽁 언 계곡의 얼음 밑에서 흐르는 물소리가 청량하게 들려왔으며 자연의 의미 그대로 화엄의 세계요, 천상의 법음이며 진리의 실상입니다. 오늘따라 자신의 준엄한 법의 속에서도 자문의 응답이 들려왔습니다. 금강경 제3 대승정종분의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자연의 소리를 듣다가 문득 이 구절이 떠올랐으며 지금까지 여러 스님들이 해석한 내용이 제 생각과는 차이가 났습니다.
금강경을 해설한 책의 대부분이 아래와 같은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보살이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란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으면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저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일체의 생명을 공경하고 무주상 보시를 해야 보살이라고 했는데 왜 여기에서 수자상을 오래 산다는 의미로 해석을 합니까? 보살 정신과 오래 산다는 내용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래 살면서 보살행을 하면 더 좋을 텐데 오히려 오래 산다는 상 때문에 곧 보살이 아니라니 잘못된 해석이라 봅니다. 아상이란 자기만의 편견에 집착하여 이기심으로 살아가면 보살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상이란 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짐승들을 학대해도 되고 심지어는 잡아먹어도 된다는 생각은 보살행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중생상은 짐승들도 중생이므로 차별하지 않고 모든 생명을 다 존중해야 보살이 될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수자상은 동물이나 식물이나 모든 존재는 다 수명이 있으며 자연 그 자체가 생명체이므로 지수화풍을 잘 보호해야 보살이 된다고 봅니다. 연생시멸이 제행무상이니 서로가 관계되어 있는 연기법을 모르고 자연을 함부로 파괴하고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인간도 자연이며 모두가 수명이 있으므로 삼천대천세계가 돌아가고 있으며 화엄만다라로 되살릴 수 있는 길은 보살정신밖에 없다고 봅니다. 금강경 첫머리는 여시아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고 했는데 듣는 것도 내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누구에게 어떻게 들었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가 10살 때 들었는지 40살 때 들었는지 나이도 중요하고 들을 때도 기쁘고 슬프며 화났을 때 등 기분에 따라 다르며 오전에 들었는지 오후에 들었는지 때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연 앞에서 또 다른 모습이나 주장을 감히 덧붙일 수가 있으며 독립할 수가 있겠습니까? 솔잎 하나하나에 매달린 아주 작은 고드름 하나도 이렇게 소중하므로 수행자의 본분에서 이렇게 보고 들었습니다. 자연의 소리가 화엄산림의 법음이요 무상심심 미묘법이라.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